자, 사 번 가서 보죠. 자, 공통 부분이 있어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 그래서 그 부분을 치환을 좀 하겠습니다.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을 뭔가 이렇게 a로 치환을 하게 되면 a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 자, 는 영이 되겠죠. 절대값이니까 이 값은 영보다 크거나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그죠? 자, 인수분해가 되면 에이에이가 되고 오, 이, 십이 되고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고, 그렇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오가 되고 a 마이너스 이가 되고 영이 되고, 자, a가 마이너스 오가 되거나 또는 a가 이인데요. a 값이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절대값이니까. 따라서 a는 이가 돼야 되고, 즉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이 a가 이니까 얘가 이가 되는 거죠. 근이라고 하는 것은 x값을 말하는 거니까, 그죠? 엑스 마이너스 삼이 진짜로 이이거나 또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뭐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겠죠. 따라서 x는 오이거나 또는 x는 뭐이거나 일이거나. 그래서 알파, 베타, 누가 알파이고 베타인지는 모르겠으나 뭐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하게 되면은요, 절대값의 오 마이너스 일 거꾸로 빼도 마찬가지죠. 정답은 뭐가 돼요? 예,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